여기가 그 오오르막길이다. 계단이 많구만. 파쿠르로 그거를 일종의 약간 창작 에너지로 승화했던 것 같은데, 제가 그것을 이 주변 사물과 환경에 풀어냈을 때는 장애물에 풀면 풀수록 건강해지더라고요.
아, 싸운다고 하지 않았나 방금?
장애물들이 반응이 없어.
몸도 좋아지고 푸시업도 <laughs> 여러 개 하고 아주 색다른 경험이었어요.
분위기 좋았는데 화가 나네.
증오가.
네, 맞아요. 뭐 흔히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. 연인을 사랑하다가 뭐 배신을 해서 사랑한 사람이 증오를 하게 됐을 때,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 갑자기 운동을 더 열심히 하거나 <laughs> 헬스장에 간다든지.
그쵸.
크지 않은 건데 내 체중을 이 자세를 잡으면 다음 사람이 밑으로 통과해서 다음 걸 잡아서 다리를 만드시면 돼요. 계속. 오늘 수업 주제가 증오예요. 앞면만 있지 않고 뒷면도 있거든요. 자, 넘어보죠.
저요?
네.
어떤 거 추천하세요?
가장 안정적인 건 제가 추천드린 대로 이 스텝 폴트랑 시트 turn입니다.
그래요?
네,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이겠죠. 원하는 방법으로 넘어보세요. 항상 되는 대로.
왜 이쪽 경사가 더 높이가 더 높나?
아, 뭔가 그 넘는다는 느낌 아니고 다음 보폭이 신경 쓰이네.
아, 올라가는 느낌.
오, 좋아요, 좋아요. 네, 일단 뒷줄에서
아, 예, 예.
소리도 나지 않게, 그렇죠. 닌자처럼 부드럽게 착지해보세요. 양발 양손으로 착지하는데 이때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. 접어주지 않으면 엉덩방아 짚거나 이렇게 손목을 짚게 돼요. 그래서 뛸 때 무게중심을 더 많이 앞으로 주셔야 돼요. 뒤꿈치가 났어요. 이전에 갑자기 내 정체성이 또 다른 정체성으로 계속 바뀌는 걸 몸이 이미 먼저 알고 있습니다, 사실. 예, 그래서 증오의 상황일수록 여러분들이 거기에 너무 머물기보다는 한번 쉼표 하나만 딱 인내심을 가지고 밖으로 한번 나가서 새로운 사물과 관계를 맺어보면 어떨까 합니다.
그러니까 주변에.
정의임을, 그리고 모든 것이 갈등, 에리스에 따라 온다는 것을.